안녕하세요. 유튜브 Joonsky입니다. 오늘은 제가 항공기를 좋아해서 항공사진을 촬영하는 취미가 있어서 제 인천공항 오성산 전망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트립은 리셋을 하였고 이제 주차장을 나가서 강변북로 타고 자유로 타고 인천공항 고속도로를 타고 오성산 전망대를 갈 예정입니다. 강변북로나 올림픽대로, 뭐 자유로, 기타 고속도로 대부분의 구간에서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을 무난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차간거리 유지 기능은 조율이 수준급으로 되어서 이제 편하게 쓸 수 있지만, 조향 보조 기능 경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조향 보조입니다. 완만하게 곡선이 이제 단일 곡률로 이루어지거나, 다음에 한쪽 방향으로만 쭉 꺾였다가 다시 직선으로 돌아오는 도로에서는 충분히 제어를 잘 하는데, 뭐 S자로 꺾여 있다거나 아니면 곡률이 살짝 꺾이다가 뭐 갑자기 더 꺾인다거나 이런 식으로 좀 변화무쌍한 도로에서는 중간에 핸들을 스스로 놓게 됩니다. 북로 분기점까지는 제 조향 보조 기능도 차선을 잘 인식한 채로 제 주행을 해서 왔습니다. 이 정도 커브는 반자율주행 기능 중 조향 보조 기능이 무난히 차량을 제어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정도 코너 또한 이제 무리 없이 차량을 제어할 수가 있고, 이제 앞서 S자에서는 잘 작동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뭐 내부 순환로에 있는 S자가 아닌 이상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게 완만한 S자의 경우에는 반자율주행 기능 중 조향 보조 기능도 제 차량을 잘 제어를 합니다. 제가 차량을 일 년 육 개월 이상 이제 이만 사천 킬로미터 넘게 타면서 반자율주행 기능에 대해 느낀 점은 상당히 유용하다라는 점입니다. 물론 말 그대로 반쪽뿐인 자율주행이라 이제 반자율주행, 뭐 주행 보조 기능이긴 하지만 이 보조가 상당히 운전 피로를 경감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처럼 자동차 전용 도로를 주행할 때는 이제 상당히 크게 도움이 되고, 사실 도심에서는 이제 안 막혀서 정상적인 속력으로 주행을 할 때에는 크게 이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막힐 때가 상당히 운전을 하기가 피곤한데, 길이 막혀서 차량이 천천히 운행하는 경우에는 이제 조향 보조 기능이 도심 주행에서도 상당히 운전을 매끄럽게 잘합니다. 이제 일 차적으로 조향 보조 기능은 차선을 인식을 하면 이제 앞차가 뭐 있건 없건 독립적으로 차선을 따라 주행을 하지만, 차선을 인식하지 못한 경우에는 이제 앞차가 있으면 앞차를 추종하게 됩니다.
앞차를 추종할 때 이제 길이 안 막혀서 차들이 정상적으로 주행하는 도심 환경에서는 운전을 상당히 못합니다. 이제 차선 막 밟고 다니고 약간 그럴듯하면서도 옆차에 굉장히 민폐가 될 만한 운전을 보여주는데, 제 차량의 속력이 점점 느려질수록 앞차를 추종하는 기능도 운전을 잘합니다. 따라서 막혀서 이제 가다서다 가다서다 할 때에는 조향 보조 기능만 활성화를 해놓고 이제 엑셀 브레이크만 이제 밟아도 상당히 운전이 편안합니다. 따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반자율 주행 기능이 이제 막히는 도심에서는 이제 의의가 있다, 상당히 피로도를 덜어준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성산 전망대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 강변북로 진입 시에 좀 정체가 있었고, 이제 유난히 천천히 가셨던 이제 콜밴 분도 계셔서 이게 사실 연비가 최상이다 라고 얘기 드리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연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평균 연비는 십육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가 나왔습니다. 대부분의 구간을 반자율주행 기능을 활용하여 운전을 했고, 이제 강변북로 성산대교에서 진입해서 인천공항고속도로를 진출할 때까지 조향 보조 기능은 딱 두 번 차선을 인식하지 못하고 풀렸습니다. 첫 번째는 북로 분기점에서 이제 당연히 분기점이다 보니까 이제 수동으로 조작을 했고, 두 번째는 인천공항고속도로 톨게이트에서 하이패스 차선 진입 시 차선 인식을 잠깐 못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오늘은 제 취미생활 중 하나인 공항사진을 촬영하는 김에 제 오삼공아이의 고속주행 연비에 대해 한번 살펴봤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